수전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행각에서 어, 제자들과 또 거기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수전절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실 때에 그들을 에워싸고 묻는 것입니다. 너희가 우리를 미혹하지 말고 확실하게 말해라. 우리가 너 때문에 헷갈려서 정말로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헷갈리고 있으니 너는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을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선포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많이 지금까지 알려주었고 또 메시아의 고유 사역을 이렇게 들려줬지만 그 사람들은 아주 안 믿기로 작정되고 어떻게 하면 이 메시아를 잡아 죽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봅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이 예수님께서 그 대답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자기가 메시아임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실하게 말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이 사람들이 그렇게 메시아를 보고 또 메시아의 고유사역을 보았는데도 그 사람들이 이 예수를 믿지를 않는지, 이것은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상이 있습니다. 그 메시아상, 즉 수전절은 마케비 형제가 그 시리아로부터 해방을 시켜준 이런 절기를 지키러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너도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서 우리를 이렇게 해방된 민족으로 살아가게 해라. 이렇게 기다려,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딱 자기들이 정해놓은 메시아상이 있는 거예요. 즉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말씀하는 것이 죄에 대해서, 죄에서 자유함을 받고 하나님 나라 갈 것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니까 자기들의 초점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거리가 있기 때문에 믿지를 않는, 즉 자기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게 하고 또, 어, 그 먹을 양식을 주는 즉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이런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정말로 진정한 죄에서 자유함을 받는 이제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니까 아, 잘 믿어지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유가 되지만 궁극적으로 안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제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이 믿지 않는 것이다. 즉 창세전에 예지 예정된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 때에, 사람을 만들 때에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약속한 것이 있는데 그때에 예지 예정된 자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이 하늘나라를 누리고 살 수 있는 이런 자들이 아닌, 그 예지 예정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지 예정된 자들은 믿는데 예지 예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어떤 사람이 내 양이고, 이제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던 것이 그 내 양을 어떤 자들이 있는 것인가를 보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십칠 절서부터 내 양은 창세전에 이렇게 예지 예정된 자들로 또 그 사람들이 받을 축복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창세전에 예지 예정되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고 또 영원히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 저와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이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 내 양, 이게 내 양은 어떤 것이 내 양이 되는가 하면 창세전에 예지 예정된 자들이 내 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내 양은 신앙의 스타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에, 어떤 신앙의 스타일이 있느냐? 제일 먼저 어, 내 양은 내 양, 내 음성을 들으며 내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든, 들으며 이것은 쉐마, 사마 이런 말입니다. 샤마라는 것은 경청해서 듣는 거. 그래서 어떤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대로 살려고 이게 잘 듣는 것, 귀를 기울여 듣는 것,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야, 양의 특징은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에 에, 아, 무슨 말씀을 하시나 이렇게 잘 귀를 귀담아 듣고 또 그것을 시, 실행에 옮기는 이런 자들이 내 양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렇게 듣는다는 것입니다. 잘 경청해서 듣는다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듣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니고데모가 아, 그 예수님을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그, 어, 니고데모가 찾아왔을 때 그 니고데모를 알아봅니다. 그러면서 그가 와서 무엇 때문에 왔는지도 알고, 어? 거듭나야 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왔는데 정말로 그것을 와서 얘기도 안 하고 먼저 인사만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되는, 응? 내가 거듭나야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네가 거듭나려면 어떻게 나느냐? 그 필요한 것을 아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된다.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은 말씀. 말씀이 있는 곳에 성령이 불어지면 그때 네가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것. 그래서 이 성령은 그 자기 마음대로 운행되는 것이 아니, 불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람같이 불어지는데, 그것이 우리 마음대로 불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은 예, 그 살랑살랑 불 때도 있고 또 폭풍우같이 막 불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살 불면 마음이 살살 움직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폭풍우같이 불면 갑자기 변화해서 새 사람으로 되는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이 있는 자리에 있을 때에 성령이 운행되어서 그 사람이 거듭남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들을 길을 열어주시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수가성의 여자를 찾아가서 예수님께서 어, 그, 가, 다른 사람이 가지 않는 길로 가서 수가성의 여자가 거기 올 것을 미리 아시고 거기를 찾아가서 그 여자를 만나고 또 몇 마디 예, 말씀을 했었을 때에 그 수가성 여자가 그 말씀을 알아듣고 메시아인 것을 알아, 알아듣고 알고 정말 물동이를 내버려두고 동네로 뛰어가서 전도하는 또 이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양들은 뭐라 하냐면 말씀을 잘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앞장에서 봤던 그 소경도, 그 소경이 그 말을 알아듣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말을 듣고 메시아의 고위사역을 한 것을 보았음에도 믿지 않는데, 그 소경은 저 사람의 눈이 저 사람의 죄도 아니고 또 그 부소장들의 죄도 아니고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근데 지금은 낮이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이다. 근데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 말씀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메시아인 줄 깨닫고 정말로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발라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했을 때에 그 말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이제 이런 자들이 누구냐면 이것이 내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때에 또 어떻게 되냐. 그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체험적으로 이렇게 아는 이런 것들, 또 여기서는 기노스코라고 써져 있지만 기노스코, 즉 이게 그러니까 체험적으로 아는 것도 포함되는, 머리로도 아는 것이지만 기노스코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체험적으로 아는 이런 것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체험적으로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게 딱 보면 저 사람이 누군지 또 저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정말로 지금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면 딱 우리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또 그것을 이렇게 양은 그 음성을 듣고 이렇게 영생에 이르는 이런 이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은 자기 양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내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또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거예요. 나도 나를 뭔지가 뭐가 필요한지를 모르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필요한 것이 뭐냐 이렇게 했을 때에 우리는 아, 지금 나는 돈이요, 나는 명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한 것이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저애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줄 것이라고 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을 성경에서 보면 마지막 때 여리고에서 올라갈 때에 그 삭개오를 보면은 뽕나무에 올라섰습니다. 그를 보고서 그 삭개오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너희 집에 유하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다 안다는 것입니다. 키가 작아서 나를 보러 다 올라갔고 내가 나를 그렇게 원하는구나 이런 것까지 다 알고 계시는 이런 예수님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삭개오도 그것을 다 알고 또 어떻게 하느냐. 내가 가지고 토색한 것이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을 다 나눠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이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모든 과거와 현재, 미래를 다 알고 계시는 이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양들은 또 어떻게 했냐면 그들을 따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정말 소경이 말씀을 듣고 따라갔어. 그래서 그 따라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즉시 가서 씻었더니 즉시 눈이 보게 되는, 그래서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 같이 정말로 그 양들은 그 예수님 말씀대로 따라 살 수 있는 이런 자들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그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이 시온산에서 찬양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제일 첫 번에 여자와 더럽히지 않았다. 그 여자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세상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온산에서 찬양할 사람들은 예, 그 더럽힘을 받지 않는, 세상과 더럽히지 않는 이런 사, 세상과 섞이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뭐 어디, 어린 양이 어디를 인도하든지 그대로 따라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이 정말로 푸른 초장으로 가자, 이런 푸른 초장으로 가고, 꽃밭으로 가자, 이런 꽃밭으로 가고, 그리고 여기는 예, 그 울퉁불퉁한 길로 가자 하면 글로 따라가는 이런 자들이 누구냐면 어린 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를 따라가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따라가지 않는 자들은 택하지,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이 여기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따라가다가 또 따라가지 않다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아직 신앙이 어린 사람도 있지만 처음부터 따라가지 않은 자들은 그의 그 소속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사단에 속해 있든지 아니면은 그 마귀에 속해 있는 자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고 따라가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양의 특징은 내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즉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이것이 특정이 있는 것이다. 내 음성을 듣고 그 다음에 나도 그를 알고 그는 나를 따라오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이런 것들을, 그것이 주님이 인정하는 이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의 말씀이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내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음성을 듣고 또 예수님께서 그를 알고 또 그들은 예수 주님을 따라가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내 양, 천국 백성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이십칠 절이 된 자들에게, 즉 내 양이 된 자들에게 주는 축복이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느냐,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러니까 영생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주는데 주노니는 지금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생을 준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영생을 가졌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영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해서 가다가 우리가 육신이 죽었을 때에 천국에 가는 이런 것입니다. 지금 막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이미 받은, 그러니까 지금 받는, 그러니까 주노니, 그래서 현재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에 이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가지 않는, 그래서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이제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 멸망이라는 것은 이제 지옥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더라도 그 아버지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그 멸망은 지옥을 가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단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멸망하지 지옥불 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지옥을 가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그들을 꼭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멸망하지 않는, 지옥 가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보다 더 센 자가 없기 때문에 주님이 붙잡고 있으면 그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없기 때문에 이 복을 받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 이십칠 절에 있는 자들, 이십칠 절이 있는 자들만 이 세 가지 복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이제 그 그들을 예수님께서 그들을 알고 그리고 이제 그를 따라가는 자, 이런 자들에게는 이게 세 가지 축복이 있는데 제일 먼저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즉 구원을 받는다는 것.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은 영원히 멸망받지 않아 지옥 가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은 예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그 세 가지 축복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그들은 누구냐면 이것은 주님의 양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들, 즉 주님의 양이 된 자들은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는 것이다. 이것은 정말 영생을 얻었고 믿음을 멸망하지 않는 자들, 또 이런 자들은 먼저 주인이 있었는데 그 먼저 주인이 누구냐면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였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은 그 찬송합시다 하면서 창세전에 아버지께서 내 것이었었는데 그것을 내고 너에게 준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러니까 신령한 복을 이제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제 예지 예정하신 것이죠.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니까 먼저는 모든 예비 예지 예정된 자들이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을 누구한테 주느냐? 예수 그리스도한테 이렇게 넘겨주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하셔서 그 아들에게 모든 것을 넘겨주는 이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그러니까 그 주님의 양을 그 주신 내 아버지는, 그 창세전에 있던 그 하나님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는 것이다. 그 아버지는 만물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어떤 능력이나 힘이나 모든 것들이 그 아버지를 당할 자가 없기 때문에 아버지가 손으로 짚고 잡고 계시면 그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근데 그 일을 하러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삼십 절에 어떠냐? 삼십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아버지와 나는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양의 소속이 먼저 번에 누구였었냐? 창세전에 예지 예정된, 즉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그것을 그, 그 양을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사람들이 누구냐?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그 양을 이 예수님께 다 맡긴 것이라는 거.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이 아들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삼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삼십 절에는 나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나와 아버지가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이십사 절에서 유대인들이 물었습니다. 뭐라고 물었습니까? 에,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해라. 우리를 헷갈리게 하지 말고, 어? 우리를 아리송하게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이렇게 헷갈리게 하지 말고 정말 확실하게 말해라. 확실하게 네가 메시아면 메시아라고 확실하게 말해라. 그랬더니 그 대답으로 하는 것이 오늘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딱 잘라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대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헬라어로 헨, 이것은 능력, 권위, 뜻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 능력에 있어서나 또는 그 권위에 있어서나 또는 뜻에 있어서나 창, 그 창조주 하나님하고 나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주시면 나도 창조주고, 그 하나님께서 심판주라면 나도 심판주고, 하나님이 어린 양을 창세전에 예지예정하셨다면 나도 그때 예지예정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는 똑같은 권력인 권위나 또는 능력이나 뜻에 있어서 모든 것이 하나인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이 곧 뭐라면 내가 메시아다 이런 말입니다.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이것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어? 창세전에 미리 예지 예정한 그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즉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메시아다라는 말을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헷갈려가지고 내가 네가 누구냐고 물었는데 나는 확실하게 대답을 하는데 나는 응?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아버지가 나고 내가 아버지다. 즉 내가 메시아다. 어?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니까 이분이 하나님 그리고 메시아됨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내가 메시아냐? 정말로 내가 네가 메시아만 믿겠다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헷갈려서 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왜 안 믿느냐? 원래 안 믿으려고 작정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거예요. 헷갈려서 네가 메시아라고 하면 내가 믿겠다 이렇게 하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삼십일 절에 보면 그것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그럼 이 사람 네가 확실하, 네가 메시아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말하라. 헷갈리게 얘기하지 말아라. 네가 메시아라고 하면 내가 믿겠다고 묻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렇게 해서 믿는 것이 아니다. 아주 원래 안 믿기로 작정한 이 사람들 어떻게 하면 책을 잡아서 돌로 쳐서 죽이려고 이렇게 물었던 물음인 것을 삼십일 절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다시 돌로 치려 했다가 우리가 요한복음 팔 장 오십 절 여기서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돌로 치려 했어요. 몇 번이나 돌로 치려 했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제? 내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가 어떻게 이천 년 전에 죽은 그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느냐 하고 돌로 치려 했던 이런 자들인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도, 끄떡하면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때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삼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로 이렇게 와서 모든 일을 했는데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선한 일을 했어. 선한 일을 한 것은 예수님 자신이 뭐가 능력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그대로 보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경을 눈을 뜨게 한 것도 아버지가 하시니까 하신 것이고, 삼십팔 년 병든 자를 고치는 것도 아버지가 하시니까 하신 것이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도 아버지가 하시니까 그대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로 해서 너희들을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소경인 눈뜨게 하고 삼십팔 년 된 병자 고치게 하고 문둥병자 고치게 고친 거 뭐 이런 걸로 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응? 이때가 아, 수전절이에요. 수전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즉 삼 대 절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경건한 유대인들이 거기에 많이 모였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거기에 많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예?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 솔로몬 행각에서 이렇게 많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그러니까 대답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답을 하는 거, 선한 일로 너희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날로 돌로 치려 하느냐. 그러니까 선한 일을 했는데 왜 나를 돌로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말하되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는 것이 아니다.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니 내가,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떨결에 선한 일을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선한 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을 인정을 한 것이죠. 근데 왜 그럼 죽이려고 하느냐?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다. 신성모독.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네가 하나님과 하나다고 하니까 내가 우리가 너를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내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하는 것을. 그러니까 돌려치려는 이유는 신성모독 때문에 돌려치려고 하는데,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면은 반드시 죽일지니 어떻게 더 죽이느냐, 돌로 쳐서 죽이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 신성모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때 왜냐하면 어떤 말 때문이야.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나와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것이다.
왜? 나와 아버지가 하나다라는 것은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이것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하나님이고, 이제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라고 했으니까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그래서 이 땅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해서 이 땅에 온 이런 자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에, 어떻게 했냐면 사람들을 어, 사람들이 이 예수님, 예수님을 돌로 채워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반드시 하나님이나 또는 메시아, 즉 하나님의 아들, 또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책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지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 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따라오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자기들이 권위, 자기들이 지금 먹고 살고 있는 문제가 전부 빼앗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다시 한번 보면서 정말로 왜 예수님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